이 탄 부캐를 키워야 되는 이유. 만 이천 원 개꿀. 와, 너무 달다 진짜. 부캐 기가 막히게 잘 키우지 않습니까? 부캐를 키우실 때 법사를 <laughs> 키우셔야 돼요. 아니, 법사를 왜 키워야 되냐면요, 이 무기가 비싸요, 무기. 그러니까 이게 운빨인데 이걸 어떻게 득했냐, 네이처 세터를 제작을 하는 겁니다. 이게 대성공이 떠야 돼요. 대신에 운 좋은 케이스. 이거 대성공 떠가지고 바로 <laughs> 오 강 띄운 다음에 팔았습니다. 획득처가 사 층이랑 황혼의 격전지랑 황, 어, 황혼의 격전지랑 이제 사 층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거의 사 층에서 먹을 수가 있는 건데 거의 못 먹는다고 보는 게 맞음. 그러니까 오늘은 보자. 악세를 좀 바꿀게요. 이 강화하는 이 짜릿함, 이 성공했을 때 이 짜릿함, 이 터졌을 때 이 개같은 짜릿함. 그렇지. 팔 터져. 그렇지. 타이밍 왔어. 자, 가져가겠습니다. 영식이 형 감사합니다. 오, 그렇지. 잘랐어. 오케이, 터졌어. 그렇지. 야, 이거 수상한데? 타이밍 온 것 같습니다. 흐름상 갑자기 연타적으로 두 개가 터진다? 이 말은 지금 세 개가 터진다는 말입니다. 보여드릴게요. 쓰리, 투, 원, 터져. 그렇지. 안 통하지. 바로 캐치했잖아요. 아, 안 통하지. 이게 바로 쓰리, 투, 원 타이밍입니다. 자, 육십오 퍼센트 감사히 가져갈게요. 감사합니다, 영식이 형. 색깔이 떴잖아요. 아, 씨, 야, 이거 터지면 안 되는데. 자, 하나만 주세요. 이것만 가져갈게요. 감사합니다. 어디 작업장이 대가리. 예전에 둔기가 아닙니다. 들어가세요. 어디 작업장이 대가리. 들어가세요. 안 통하지. 딱, 그렇지. 다섯 개 쩔었어. 목걸이 두 개만 더 사가지고. 아, 잠깐만, 하나밖에 못 사는데? 터져. 그렇지. 가져갈게요. 예, 삼인데요. 삼에서 지금 재물을 두 개 넣었다는 것 자체가 사치예요. 예? 그냥 뜨세요. 안 뜨네. 아씨. 아, 개빡친다 진짜. 타이밍이다. 이거는 뜨는 타이밍이 맞아요. 이 타이밍이 맞지. 바로 캐치했잖아요. 감사합니다. 이 야수의 본능, 이 야수의 감, 감사히 가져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영식이 형. 누를게요. 쓰리, 투, 원. 제발! 딱! 그렇지! 칠각 뛰었다. <laughs> 쩔었어! 자, 다음, 다음 이제 머리 남았다. 자, 일단 쓰고 머리를, 머리도 이제 칠 강으로 바꿔야겠죠? 음, 투구 칠 강으로 바꾸자. 자, 일단 뛰어봅시다. 되면 되는 거고 안 되면 일단 칠 강은 끼면 되는 거니까. 뭔지 아시죠? 자, 편하게 가져갈게요. 그렇지. 보라색이다. 쫄지마. 그렇지. 그렇지. 터져. 그렇지. 아, 느낌이 쎄한데 이거 하나 더 터트리자. 왜냐면 흐름이 터지는 흐름이거든요. 그렇지. 안 통하지. 바로 캐치했잖아요. 자, 감사합니다. 가져갈게요. 오! 오! 그렇지. 아, 벌써 터지면 안 되는데 이거. 야, 이건 내 계산에 없던 터짐인데. 오! 그렇지. 아, 오가 아니고 사. 좋았어. 올라가자. 사! 그렇지. 쩔었어. 터져. 그렇지. 오 가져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편하게 누를게요. 음, 떴네. 색깔이 떴잖아요. 가자. 자, 오까지 올라왔습니다. 오까지 올라왔다는 건 뭐예요? 한 칸 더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육을 도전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. 맞잖아요. 좋았어. 그렇지. 터져. 그렇지. 타이밍 왔죠? 이게 바로 재물론입니다. 그냥 증명해드릴게요. 보세요. 이게 터진다? 아니죠. 색깔이 떴잖아요. 가져가겠습니다. 영식이 형. 감사합니다. 그렇지. 나이스! 그렇죠. 칠 강이 이미 보이잖아요. 지금. 강화 칠천오백 개 중 망토가 칠천사백 개라고요? 이런 식으로 파테 오 강 잘하면 앞으로 러시 방송만 해서 다이아 벌어도 될 듯이라고요? 남들 게임 접기 전까지 지른 횟수 벌써 다 채운 듯이라고요? 오! 잠시만요. 여기서 터지면 시그널이다. 자, 터져! 그렇지, 왔습니다. 한 칸 올라가기 위한 타이밍이 저에게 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 타이밍은 놓칠 수가 없죠. 가자. 이 색깔적으로 봤을 때는 이 색깔은 뜰 수밖에 없는 색깔이에요. 이 색깔이 확률이 제일 높아요. 아시잖아요. 편안한 마음으로 육 가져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쓰리, 투, 원. 어? 어이, 터지네 이거. 아니, 이거 흐름으로 안 터지는 게 맞는데. 괜찮아. 하나가 터질 수 있습니다. 괜찮아요. 저에겐 두 개가 있었으니까요. 맞잖아요. 그러면 재물이 세 개 들어갔습니다. 가져갈게요. 그렇지.
감사합니다. 안 통하지. 자, 여기서 터지면 터져. 그렇지. 안 통하지. 이거 개수작입니다. 이거 쓰리, 투, 원 타이밍이에요. 자, 터집니다. 가져가세요. 터져. 그렇지. 쩔었어. 가자 가자. 자, 육 강 가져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? 아씨, 빨간색이다. 큰일 났다 이거. 아, 이거 빨간색 안 되는데. 아, 진짜 선 넘네 진짜. 아, 누를게요. 그렇지! 빨간색 떴다! 이게 맞지? 쩔었어. 이 빨간색으로 나왔, 나왔을 때 떴을 때 이 짜릿함. 자, 한 칸만 더 올라가면 된다. <laughs> 하루 종일 강화한다고요? 아니, 방송만 키면 진짜 강화를 하게 되네. <laughs> 저 세 시간 동안, 세 시간 동안 강화하고 있는데 맞나요 이거? 이 정도면은 칭호 하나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? 대장장이 칭호 없나 이거? 터져. 그렇지. 한 번 더 터져. 그렇지. 아, 감사합니다 영식이 형. 가져갈게요 칠 강. 제발. 딱. 그렇지. 칠 강 성공. 쩔었어. 육 강 거래소 가자고요? 아이, 무슨 소리십니까? 한 번 더 갑니다. 만약에 이게 성공이 되면은 팔 강 도전 갑니다. 인생역전. 원래 도전하는 자가 가져가는 거 아니겠습니까? 오늘 스펙업 선 넘는다고요. <laughs> 뭔가 뚝배기가 구 강으로 물들 것 같다고요? 컬렉박으라고요? 오, 뭐야. 방금 세 개, 세 개 들어갔습니다. 타이밍 왔죠? 가져갈게요. 감사합니다. 한 번에 세 개가 터졌다? 아, 이거는 무조건이지. 맞잖아요. 이 한 번에 터지는 거는 그냥 한 번에 터지면은, 아, 그냥 보세요. 이 타이밍 바로 캐치했습니다. 아씨, 안 되네. 안 되네. 어, 됐어. 어, 칠 강 뛰었으면 됐어. 감사합니다.